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오늘 일이 좀 일찍 끝나서 오전에 들에 나왔는데 안개가 잔뜩 꼈네요. 저 가시상추 뜯으러 왔어요. 가시상추로 또 해먹어보고 싶은 음식이 있죠. 가시상추 얼른 뜯어볼게요. 저 가시상추 발견했는데요. 세상에, 이거 하나면 되겠어요. 하나면. 어머나 세상에, 웬일이야. 왜 이렇게 커 가시상추가. <laughs> 화면에 다 잡히지도 않네. 우와, 끝내주네. 어머, 여기 또 있어요. 자, 가시상추는 정말 행복해. 많아서. <laughs> 와, 가시상추 또 있어요. 이 밭에 있는 가시상추들은요, 부지런히 뜯어 먹어야 돼요. 왜냐하면 농사 지으려고 다 갈아엎을 거거든요. 봄 되면. 와, 너무 커, 세상에. 우와. 저 이제 그만 뜯을래요. 충분해요. 아우, 저 지금 대여섯 포기밖에 안 뜯었는데, 아이고, 너무 많아졌네요. 이 정도면 돼요. 얼른 가서 맛있는 거 해 먹을 거예요. 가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일이 일찍 끝난 바람에 들판을 오전에 나갔더니 안개가 뿌옇게 엄청 끼어 있었는데 지금 또 해가 나네요. 이거 가시상추 지금 씻었어요. 이거 빨리 음식 요리하고 그리고 남은 거 쌈으로 싸 먹을 거예요. 지금 돼지고기 간장 볶음할 거거든요. 거기다 넣을 거거든요. 해볼게요. 앞다리살 한 팩 사왔어요. 이거 볶을 거예요, 간장에. 자, 진간장, 설탕 좀 넣고요. 참기름, 후추, 마늘. 자, 다 됐어요. 당근, 대파. 자, 이제 고기가 다 익었어요. 가시상추 넣을게요. 가시상추는 숨만 죽일 거예요. 살짝 숨 죽으면 끌게요. 깨 좀 뿌려주고.
어때?
비주얼 죽여.
일단 보기에는 너무 좋지?
어.
엄마가 한번 먹어볼게.
응?
고기에다가 가시상추 넣고 일단 요렇게만.
응?
향긋해. 하나도 안 써.
새로운 레시피 발견이야?
짱.
먹어봐야지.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봐. 와, 진짜 맛있어. 가시상추만. 왠지 공심채 있잖아. 모닝글로리 먹던 생각이 나. 자, 가시상추. 가시상추 쌈도 있어 이거. 여기다가 엄마가 대파를 좋아하잖아.
응.
대파 꽁다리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와,
입 터지겠네.
역대급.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아우, 밥 없이도 이 맛인데 밥이 들어가면 또, 아, 미친 맛이지 진짜.
밥솥에 들고 올까?
이 배추쌈에다가 엄마 가르쳐줄게.
아, 나 먼저 이거 먼저 단독으로 먹고 싶은데?
해봐. 그래 그래. 일단 맛을 봐.
응.
엄마는
와우.
배추에 가시상추 넣고 또 볶은 가시상추 또 넣고 돼지고기 들어가고 팥꽁지 넣고. 와, 이거 쟤 한 입 주고 싶다.
응.
먹어봐. 응. 밥 먹어야지. 세이도 한 입 싸줄게.
파 안 매워?
파 안 맵지 요새 진짜. 파가 달지. 세이 마늘도.
마늘까지?
자, 세이 한 입.
오, 커.
와, 진짜 맛있지 않니?
응.
미쳤다 진짜.
야, 이 가시상추 이렇게 돼지 불고기 이거 돼지 불고기하고도 진짜 잘 어울린다.
대박.
대박이지, 대박.
이거 완전, 이거 꼭 해봐야 명화네.
그러게.
이거 가시상추 아니더라도 방가시통으로 해도 괜찮을 거고.
그럼 다른 재료 활용해서 하시면 되지.
뭐 계란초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와, 너무 맛있어요. 아, 음식 조심하려고 그랬는데 오늘도 안 되겠다. 엄마 가시상추 쌈에다 먹어볼래. 가시상추 쌈.
아무것도 안 넣고도 한번 먹어줘야 돼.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이미 고기 맛이 들어갔는데 싱겁지.
너무 맛있어.
고기에 가시상추에 마늘 딱. 너무 맛있다. 가시상추 볶은 거 돼지고기 올리고 이렇게.
한 가지 간단하고 맛있는 조합 알려줄까요? 가시상추 올리고 고기 올린 다음에 이거 파 한번 올려 먹어봐. 간단하면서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끝내주네요.
진짜 맛있죠? <laughs> 대박이지?
야, 이거 앞다리살인데 고기도 맛있네.
고기 맛있어요.
어때, 이거 팥꽁지 진짜 맛있지? 색다른 경험이지, 네?
아주 잘 어울려.
아, 완전 환상의 궁합이다.
이 돼지고기랑. 이게 들어갈까, 이게? 들어갈 것 같아.
아, 진짜 맛있다. 아, 이걸 먹겠다고 그 안개를 헤치고 가서
안개 속에서.
앞이 잘 안 보였는데.
가치가 있는 여정이었어요.
아, 진짜 맛있네.
이것이야말로 탑이 아닐까, 엄마?
탑이야. 나도 탑.
제2 탑을 따라잡을 수 없어.
와, 나.
아우, 어떡해?
멈출 수가 없어?
다 먹었는데?
더 먹으면 되지.
아, 그럼 또 망치는 건데? 오늘 또 망하는 건데?
엄마 언제 안 망했나?
조금만 더 먹을까요? 세 숟가락? 두 숟가락?
밥도 들고 와?
<laughs>
엄마, 처음부터 그냥 퍼뜩 퍼.
응.
그러고 또 먹을 거 다 알아.
야, 밥 숟가락을 뺏어야지, 세희야. 더 먹으라 그러면 되니? 엄마 살찌는데.
맛있는 걸 먹는데 어떻게 밥 숟가락을 뺏어.
아침에 일찍 나갔더니 안개가 앞이 잘 안 보일 정도였거든요. 아, 근데 안 얼었어요. 그리고 저는 한파가 와서 눈이 와도 전 들판 나올 거거든요. 이거 들나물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앞으로 쭉 보여드릴 건데 땅만 딱딱하게 안 얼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겨울은 추워야죠. 겨울이 따뜻하면 병충해가 심해진대요, 다음에. 그래서 겨울은 추워야 되는 게 맞는데 어쨌든 날씨에 관계하지 않고 저는 들나물 채취하는 거를 계속 시도할 거예요, 여러분. 겨울이라고 해서 저 인기 없어지는 거 아니죠? <laughs> 와, 너무 행복해요. 저희가 뜯어다가 직접 해먹는 거잖아요. 너무 좋아요.
입 터져.
진짜 마지막까지 맛있다.
나도 마지막 한 입이에요.
어젯밤에 그 돼지고기 불고기 볶음에다가 가시상추를 넣고 해먹어보고 싶어서.
응.
그래서 오늘 불이 가서 뜯어온 거지?
음, 응,
그래도 먹으려는 계획이 있는데 들나물이 금방 뜯을 수 있는 곳에 있다는 게 행복하네.
응, 그러게.
아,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아, 오늘 또 뱃살 나 또 나오겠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렇게 한 번씩 집어먹다 또 밥 먹는겨.
먹을 거
미쳤어!
진짜. 아, 너무 맛있어.
엄마!
밥도 너무 잘했어, 세이. 아, 이래서 살쪄. 딱 끝나면 꺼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멈출 수 없는 맛이야, 근데.
내 밥 오늘 딱 잘했지, 맛있게.
한 숟가락 남았어.
그러니까.
에이?
야!
알았어.
어제 나는 자연이다 봤어.
응.
거기서 또 뭘 해먹었거든? <laughs> 나도 할 거야. <laughs> 거기서 본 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그만 먹어. 제발.
없어!
그냥 덮이지 말라고.
안 써.
끝.